안녕하세요. 홈플러스 내차얼마 차잇다 서비스 윤팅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지인 차량이고요. 제게는 친형 같은 분인데 이분 차량 관리 부분인 정비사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실력 있는 분이라 자부합니다. 글쎄 이분 취미가 차량 정비라네요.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. 차량부터 소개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사일 오늘 소개할 차량은 현대 스타렉스 오인승 판넬밴입니다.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이고요. 이천십일 년 십일월 등록 차량입니다. 등급은 오인승 판넬밴이고요. 씨브이엑스 디럭스급입니다. 어, 미션은 오토매틱이고요. 주행거리는 이십육만 오천팔백십 킬로미터 탔어요. 이 차량은 타이밍 체인 방식이고, 어, 최근에 인젝터 클리닝 완료했고요. 터보차저 교환했고요. 앞타이어는 한 팔십 퍼센트 이상, 뒷타이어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어요. 어, 내비 후방 카메라 사제로 장착되어 있고요. 현재 상태는 지인 판매에도 문제가 없을 정도로 관리는 잘 해놨습니다. 하부 점검 동영상은 없는데요. 사진 이미지로 첨부할게요. 매번 그렇지만 기본 점검은 다 맞춰놓은 상태입니다. 입고 후 운전석 뒤 캘리퍼가 고장나서 교환했어요. 사진 이미지는 있고요. 주행거리가 이십칠만 킬로미터에 가깝지만 그에 상응하는 엔진 및 미션 정비가 잘, 잘 돼 있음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. 이 차의 쓰임새는 대부분 업무용 차량이거나 글쎄요, 차박에도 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지금부터 외관부터 보겠습니다. 자, 외관부터 볼게요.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차요. 음, 사실 광택은 하지 않은 상태의 차량입니다. 어, 화면에 잘 비칠지 모르겠지만 타이어 아마 거의 신품에 가깝죠. 아까 팔십 퍼센트라고 말씀드렸죠. 이렇게 특별히, 어, 외관부터 볼게요. 자, 이렇게 실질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뭐 외부 깨지거나 부셔지거나 이런 게 없어갖고 따로 말씀드릴 게 없어요. 이렇게 뒷타이어가 마모가 좀 있는데요. 타이어 보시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뒷타이어가 제가 사십 퍼센트 남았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. 이게 타이어는 사십 퍼센트 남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 편마모가 있느냐 없느냐가 사실 더 중요하거든요. 여기 보시면 왼쪽 오른쪽 고르게 잘 달아져 있죠. 그게 사실은 실제 더 중요한 겁-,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외관 깨끗한 편이죠. 광택 안 한 상태예요 이게. 그리고 판넬밴하고 글라스밴 차이점이 있는데요. 공구 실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판넬밴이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외관은 특별히 뭐 어디 찌그러지거나 깨진 곳은 없으니까 차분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눈치 빠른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차의 외관 그 스크래치는 딱 한 군데 있어요. 지금 보여드릴게요. 보세요. 이렇게 여기를 B pillar라고 그러거든요. 보세요. 이렇게 여기 지금 찌그러져 있죠. 이거는 복원이 안 됩니다. 아, 사실 안 되진 않고 되긴 되는데 돈 드는 거니까 안 할 겁니다. 보시면 되고, 다음은 반대로 돌면서 실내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 라이트 켜고, 아, 깜깜하니까 잘 안 보이니까요. 쓰레기 치우고, 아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보세요. 세차도 안 했죠, 진짜 더럽죠. 이렇게 실제 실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조수석 타이어, 아, 뒷타이어를 안 보여드렸네. 이게요, 타이어가 안 보이네. 타이어가 중요한 게 편마모거든요. 편마모가 있다는 얘기는 alignment가 안 맞는다는 얘기고, 타이어 마모 상태만 잘 판가름하고 보더라도 차의 상태를 알 수가 있죠. 이렇게 고르게 마모가 돼 있으면, 아, 괜찮, 그러니까 alignment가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다음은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. 시동. 시동하고 실내 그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 정도 좀 보겠습니다. 샤, 밤에 찍어갖고, 자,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. 빛이 반사돼 갖고, 자, 주행거리는 이십육만 오천구백사십 킬로미터네요. 이십육만 오천구백사십 킬로미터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여기 블랙박스죠. 한 오백 년 돼 보이는데 잘 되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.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는 잘 되고요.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? 디젤 엔진 소리는 소리가 크고 작고도 중요하지만 사실 제일 중요한 게 균일하게 엔진 소리가 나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해요. 균일한 소리가 제일 중요하거든요. 잘 들릴지 모르겠지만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.
이 정도입니다. 참, 사고 유무는 성능지, 성능 점검 기록부 첨부할게요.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오늘은 더 버벅된 것 같네요. 감사합니다.